다시 아파갖고 죽어버렸대.
상당히 많이 키우고.
제사 지내는 거 있잖아.
나 등산 타고 갈게.
깜짝이야.
오, 아파. 아, 아우, 아파. 뱀, 뱀. 힘든 것 같다.
가라고 보내줘.
오. 가, 가. 저로 가.
도망가도 왔네.
피곤한 것 같다. 응, 간다.
그래, 가라 가. 잘 살아라 뱀아.
여자가 살려면 어제 남자가 뭐 알간데.
영감이 부지런해, 부지런해. 말도 못하게 부지런해.
그게 이제 80
일만 잘해서 잘 산 거 아니여.
그래, 그래.
화장실 갔다 왔저기 안.
일만 잘하면 부지런해서 잘 산 것이 아니여.
원래 꼭 그래.
응.
충분합니다.
진짜 그거 맞고 그래.
그렇게.
그 먹어볼라.
안녕.
아, 그런 분이 누가 뭐라 그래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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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게 장 그러고는 또 나가 끌어봤어.
째가서만
제발 먹어.
술을 여러 먹고 가서 이제 뜰바이가 잡으랬어.
뭐하러 가니?
아침에 인남게 그냥 나셨대.
어? 밤
여우?
우리 집이
따러?
네, 밤 따고 오자.
그거 뚫방이 잡으면 안 돼요.
왜?
이거 딴
너 아이네 포남지.
응?
좋아.
네, 좋아.
땀만 삥삥 흘리고 왔다.
올해는 복이 없어.
죽으면 못 듣건가이.
어.
밤 주워갖고 뭐.
어? 아, 아이고도 있던갑다이.
그래도 술잔 주워갖고 온다고 옳게 잘했다.
엄마. 어이, 그래도 어저께 뭐 소리나 왔더만 있던갑네.
아, 지금 많이 있다니까, 밤.
엄마.
근데 경찰이 목소리는 어쨌든 거 주소.
많이 있대?
그게 노인들만 삼키 누가 안 올라가 시방은.
영락구만.
이 그리고 또
밤 없어?
아, 없어요.
아, 많이 있을 건데.
먹으면 소화가 안 돼.
밤은
소화가 안 되니까 안 먹어.
아, 갔다 와봐, 니가.
눈이 더 안 돼요.
물 묻어갖고 밥 한 술
밤 별로 없다는데.
아니, 어디가 있는지 잘 모르갑다.
먹으면 그놈이 제일 소화가 되지야.
응?
저걸 삶아갖고 먹게 소화가 안 되더란게.
모르는 오면 들어가는가 보다, 네가.
그래.
밤 너무 많이 없는데요, 여기.
엄마. 아이 그래도 소차인 주셨네.
어? 있는 집에 또 있는 데가 있나 봐.
뭐 있는데 그 가만히 갖고 가냐?
아, 아니,
다 많이 주워.
어, 갔다 와봐.
없어.
나무를 흔들어 버려.
허허, 정말 사람 환장하겠네.
꼭 좋으면 까 그러면 알 있어. 꼭 좋으면.
같이 가.
야, 벌레 저기 연계 조심해.
아빠랑 같이 가. 허허.
아니, 풀이 없어갖고 괜찮았구만.
왜 저렇게.
근데
충내떡이 왜 돌아가셨다?
여기 술안주가 좋다.
뭐냐부터 조금 왔어 멋이. 근데 다시 아파갖고 죽어버렸다네.
다시 아파갖고.
그 친구는
예, 그 복 있어.
복 있네.
뭐 사러 가서 그렇지.
자네같이 그래도 예수저는
누가 보겠어.
상무이가 그러더란게 그가 있다가 다시 아파갖고 죽어버렸대.
영농 규모도 크고 숫자도 해갖고 소도 상당히 많이 키우고 또 농기계 갖고 또 벌기도 벌고 뭐 좀.
다시 아파 주고 며느리가 그러니까 춤도 추고 잘 논다 그래.
이 다시 아파서 죽어버렸대.